예, 이번 학술대회에서 단연 이슈가 되고 있는 것이 자기장을 활용한 탈모 치료 방법인데요. 현장에서 이 방법으로 환자를 직접 치료하고 있는 원장들을 직접 만나보겠습니다. 예, 원장, 요즘 젊은 친구들 중에 아니면 탈모 환자들 중에 우리 집은 어차피 유전이야. 난 뭐 어차피 포기해야 돼. 이런 분들이 좀 많이 있는데 아까 강의 내용 들어보니까 그럴 필요 없다. 이런 얘기를 좀 해주셨는데 어떤 내용인가요?
이제 최근 여러 가지 논문들이 나오고 있는데 과거에는 유전으로 물려받으면 그걸로 이제 모든 게 끝난 것 같은 느낌들 때문에 지레 겁먹고 포기하는 환자들이 많이 있었던 게 사실입니다. 하지만 최근 여러 가지 보고를 보면 일란성 쌍둥이의 경우, 그러니까 모든 게 똑같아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한 명은 탈모가 진행되지 않고 한 명은 거의 이렇게 대머리처럼 진행하는 그런 경우들이 보고가 되면서 과연 탈모에 있어서 유전이 다냐, 다른 원인들이 있는 건 아니겠는가라는 그런 이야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점점 밝혀지고 있는 것들이 유전, 호르몬에서 점점 면역, 염증, 노화 이런 것들로 옮겨가고 있는 추세이기 때문에 포기하기보다는 일찍 진단을 받고 치료를 하면 저희가 반드시 해법을 제시해 드릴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보통 우리가 정상적인 탈모 경우는 20대 초반부터 시작을 하죠. 하지만 탈모가 없는 사람은 40대부터 노인성 탈모가 시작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20대, 30대를 어떻게 잘 자기의 머리카락을 가꾸느냐에 따라서 그냥 정상인과 비슷한 흐름으로 늙어갈 수도 있고, 아니면 이미 젊은 나이에 자기 모발을 다 잃어버릴 수가 있기 때문에 가능하면 일찍 시작해서 자기 모발을 가꾸기만 하면 탈모에 그런 큰 스트레스 없이 지켜나갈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우리 몸이라는 게 사실 머리카락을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다이어트를 한다거나 또 겨울철에 탈모가 생긴 원인도 중요한 단백질들을 모발까지 주지 못하다 보니까 그 결과물로 나타나는 것이 끊어진다든지 가는다든지 푸석푸석한 머리카락으로 나타나는 거죠. 결국은 그게 계속 방치가 되다 보면 탈모로 연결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그런 단계가 있다면 미리 와서 적절한 치료를 조금만 해도 그런 단계에서는 쉽게 저희가 변화를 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증상이 있으면 탈모를, 아, 내가 탈모가 올 수 있겠구나 의심을 하시고 가까운 탈모 전문 병원에 오셔서 치료를 받으시면 분명히 개선될 수 있습니다. 주로 여자분들이 더 많이 신경을 쓰시는 것 같습니다. 남자분들은 사실 결까지 신경을 쓰시는 분은 많지 않지만 여자분들은 이제 모발이 길어지다 보면 반드시 결이 좋지 않으면 뭘 해도 예쁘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그런 분들에게 특히 더 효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탈모의 핵심은 아직 빠지지 않아야 될 모발들이 휴지기로 빨리 넘어가게 되면서 자라고 있는 모발들이 사라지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볼륨감이 사라지는 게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여러 가지는 자기장 치료라든지 또 여러 레이저 치료들의 핵심은 그런 세포의 주기들, 비정상적인 주기를 바로 잡아주는 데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자기장 치료라든지 저준위 레이저 치료라든지 이런 치료기들은 세포가 이렇게 분화하는 데 필요한 적절한 에너지원을 공급해주고 또 주기에 필요한 그런 주변 환경들을 만들어줌으로써 비정상적으로 휴지기로 넘어가는 모발들을 잡아주게 되고요.
결과적으로는 생장기가 유지가 되면서 더 튼튼한 모발들이 더 늘어나게 되는 그런 결과를 가져오게 됩니다. 요즘은 23, 4세 정도의 남자 환자들이 가장 많이 신경을 쓰는 것 같습니다. 보통 군대를 제대하고 나서 제대하고 나니 스트레스 때문인지 몰라도 머리가 가늘어졌다라고 이렇게 많이 오는데 그 정도 관심만 가져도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40, 50이 돼가지고 뭘 해도 안 된다고 이렇게 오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제 치료 타이밍을 놓치게 되면 그만큼 효과에 제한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일찍 오게 되면 좋아지는 폭도 그만큼 크고 또 20, 30대를 잘 유지를 해 나가면 그런 남성형 탈모의 그런 빠른 속도 시기를 넘길 수가 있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많은 모발을 가지고 늙어서까지 지낼 수가 있어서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겁니다. 그래서 조금이라도 탈모가 의심이 되면 일단 가까운 탈모 병원에서 진단을 받고 치료를 조기에 시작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그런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파악하기는 힘들지만 분명히 과거에는 약 중심에서 지금은 점점 이런 여러 가지 치료 장비들이 개발이 되고 있기 때문에 모든 의사들이 이런 치료 장비에 관심을 갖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또한 이제 홈 디바이스라 그래서 환자들이 집에서 사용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레이저 빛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이렇게 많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그만큼 앞으로 확대될 여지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환자들 입장에서는 어떤 장비가 좋은 장비인가, 어떤 장비가 안전한 장비인가를 선별해서 잘 사용하는 게 제일 좋을 것 같고요. 앞으로 무궁무진한 그런 시장이 기대됩니다.